피지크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 피지크 왕국입니다. 이천이십 미스터 olympia 한국 선수들의 순위입니다. 오픈 부문에 한국인 최초로 출전한 이승철 선수가 전 세계에서 제일 거대한 열여섯 명의 남자들 가운데서 서양인들에게도 밀리지 않는 사이즈를 보여주며 십이 위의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이일이 부문 구십육 킬로그램 이하의 보디빌더들이 출전하는 이일이 부문에 김준호 선수가 올해 오십이 세의 나이가 무색한 멋진 몸으로 무대에 등장했습니다. 총 열일곱 명의 선수가 출전했으며 십육 등에 랭크되었습니다. 김성환 선수, 작년에 클래식 피지크로 첫 올림피아에 진출한 김성환 선수가 올해 종목을 변경하여 이일이 부문에 출전하였으나 열일곱 명의 선수 중 마지막 call-up에서 사이드 자리에 배치된 것으로 보아 십칠 위의 성적을 기록한 것으로 보입니다. 클래식 피지크 스물두 명의 선수가 올림피아까지 올라왔으며 한국의 송재필 선수는 십팔 위에서 이십이 위 그룹에 call-up되며 중앙으로 스위치되어 중앙을 유지한 것으로 보아 십팔 위로 예상됩니다. 함서진 선수는 송재필 선수 바로 옆자리를 유지하면서 비교 심사를 마무리한 것으로 보아 십구, 이십 위에 랭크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멘즈피지크, 올해 최초로 한국 선수가 진출한 종목입니다. 김민수 선수는 총 삼십일 명의 선수 중 네 번째 콜인 십구에서 이십사 등 그룹에 call-up됩니다. 하지만 다음에 뒤 그룹인 이십오에서 삼십일 등 그룹에서 또 한 번 call-up됩니다. 따라서 십구에서 이십사 등 그룹의 맨 뒤 순위인 이십사 등을 기록한 것으로 보입니다. 최봉석 선수, 마지막 call-up인 이십오에서 삼십일 등 그룹에 call-up되었으나 이십사 등인 김민수가 중앙에 자리하고 바로 그 옆자리로 스위칭된 걸로 보아 이십오 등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채승호 선수, 마지막 call-up인 이십오에서 삼십일 등 그룹에 들어갔으며 이 등인 최봉석 선수 옆자리에 배치되었습니다. 중앙인 김민수 선수 좌우로 이십오 등 최봉석, 이십육 등 이스마일이 배치되었기 때문에 최봉석 선수 옆자리인 채승호 선수는 이십칠 등이나 이십팔 등으로 예상됩니다. 피규어의 안다정 선수, 이천십구 년에 한국인 최초로 olympia 피규어 무대에 진출하여 십사 위를 기록한 그녀가 올해는 열아홉 명의 olympia 선수 중 칠 위의 성적을 기록하며 한국인 최초로 탑텐의 본선 무대까지 올라가는 기록을 일궈냈습니다. 비키니, 올해 올림피아에 첫 출전한 최사라 선수가 사십 명이나 출전한 비키니 올림피아에서 십오 위 성적을 기록합니다. 십육 위 이상은 등수도 기록되지 않은 olympia 무대에서 비키니 부문에 한국인 최초로 등수를 랭크했습니다. 황혜경 선수, 최사라 선수와 같은 세 번째 call-up 그룹인 십사에서 십구 등에 불렸습니다. 십사 등 선수 바로 양옆으로 최사라 선수와 황혜경 선수가 자리잡고 비교 심사가 진행되었습니다. 따라서 최사라 선수 바로 다음인 십육 등으로 보이며 아쉽게도 탑 십오 위까지만 등수가 기록되는 olympia 기록에는 올라오지 못했습니다. 김성욱 선수, 마지막 그룹에 call-up되며 스위칭 싸움에서 중앙까지 가지 못하고 아쉽게도 사이드에서 두 번째 자리에 위치했습니다. 삼십칠, 삼십팔 등의 등수를 한 것으로 예상됩니다. 올해 올림피아에는 열두 명이나 되는 한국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등수를 떠나서 olympia 진출했다는 것만으로도 그 종목에 있어서 전 세계 탑에 위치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내년에는 더 많은 한국 선수들을 olympia 무대에서 더 좋은 성적으로 만나볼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